아니다 싶으면 바로 발을 뺄 준비.
보름 남아있는데 치트키 쓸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해야죠. 예, 네.
한번 찾아보는 걸로. 지원해볼 만한 수준인지 좀 판단할 수 있게 좀 금액을 네, 정해드리세요.
네. 좋아요. 정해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좀 잘 맞추는 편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삼 기 신도시를 두고 보기보다 하나하나 뜯어보면요.
네네.
특히 큰 게 꿀일 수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당에서는 천만 원 이하 당첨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부릿지 조한송 기자입니다. 오늘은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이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과 관련해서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할 부분이 무엇이고 또 조금이라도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도움 말씀을 주실 분으로 박지민 월용청약연구소 대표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디테일한 내용은 앞서 촬영한 영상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정말로 이제 사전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실 만한 내용, 디테일하고 실용적인 내용을 좀 준비를 드릴게요.
네. 실전으로요.
실전으로. 네.
그렇습니다.
칠월부터 이제 인천 계양이랑 남양주, 성남 복정, 청계, 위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어, 마지막으로 좀 점검을 해봐야 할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우선은 내가 당첨될 수 있는 스펙인가?
아, 스펙인가, 그죠? 네.
네, 예, 스펙 확인이 중요합니다.
네.
일단 넣어봐도 되는데 어, 그런 분들이 계세요.
네.
무조건 삼 기 신도시만 노리고 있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다.
음.
그러면 그동안 시간을 버렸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한번 맛봐도 되긴 한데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
음. 네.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한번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발을 뺄 준비, 네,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청약이 통장에 준비가 안 됐다.
음.
그럼 가장 강력한 거 치트키를 쓰는 거죠.
네.
부모님한테 아직도 증여를 안 받았다고 하면 증여받는 방법이 있다.
네.
근데 그 증여는 현재는 청약저축이 가능하죠. 이 공공분양에 청약 가능한 게 종합저축하고 어, 청약저축이잖아요. 네, 주택청약저축에 승계받아도 별로 효력이 없어요. 주택청약 종합저축이 이천구 년도부터 가입이 들어갔거든요.
아.
그러면 지금 딱 만 십이 년 됐어요. 대봤자 어, 풀로 채워도 천사백육십만 원 정도가 최대 금액이에요.
음, 음, 음.
증여받아도 의미 없고, 사실 부모님이 아직 이제 살아계시면 증여를 못 받아요.
네.
네, 그런 부분도 있지만 부모님이 계시고 어, 부모님은 주택을 갖고 계시고 근데 오래된 이십 년 이상 된 청약통장이 있다.
어.
그 경우에는 자녀에게 증여가 되거든요. 청약저축은 가능해요.
그냥 부모님이 무주택자이거나 뭐 이런 조건이 필요한가요? 증여받을 때?
어, 같은 세대 구성원이면 돼요. 처음 분양하는 지역이 계양이다 라고 하면 자녀는 이미 인천에 살고 있어요.
네. 음.
그 경우는 어, 거주기간을 나중에 또 못 채울 수도 있으니까 부모님이 자녀 집으로 와서 청약저축을 증여하는 방법이 있겠어요.
그쵸. 그러면은 아, 뭐 할머니 통장도 증여받을 수 있나요? 같이 살고 있으면 가능한가요?
어, 근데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할머니가 엄마한테, 엄마가 자녀한테 뭐 이런 식으로 증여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어, 증여하는데 기간이 오래 걸릴까요? 이게 지금 보름 남아있는데 치트키 쓸 수 있을까?
금방이에요. 네. 네, 일단 해야죠. 예, 네.
한번 찾아보는 걸로? 아, 네네. 그 어느 정도 스펙이 되고 내가 당첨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바로 됩니다.
이런 분들은 마지막에 뭐 혹시 실수해가지고 뭐.
그쵸. 어, 생애 최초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이 일단 있어야지만 조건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백만 원만 있다.
음.
어, 모집 공고 나오기 전에 한 사백만 원 추가해서 최종 육백만 원만 채워 놓으시면 생애 최초도 청약이 돼요.
네. 네, 그런 것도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특별 공급이 워낙 많으니까 일반공급 디테일로 들어가면 굉장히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전청약 단지별로 그 일반공급 물량 얼마나 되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정말 최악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포기하는 건데, 우선은 삼 기 신도시의 홈페이지, 정부에서 운영하는 거 그대로 따오게 되면 칠월이 인천 계양이 천백 세대인데 천백 세대 중에 삼백 세대가 신혼희망 타운이에요.
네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바로바로 계산을 해볼게요.
네.
자, 팔백 개가 이제 사전청약, 거기서 십오 퍼센트가 일반 분양이에요.
네. 네.
그럼 백이십 개입니다.
아, 천백 중에 백이십. 네.
네, 백이십 개. 근데 여기서 그 서울하고 인천은 그 당해 지역에서 오십 퍼센트 뽑고, 그다음에 경기 지역에서 오십 퍼센트 뽑잖아요.
네. 음.
그럼 계양 같은 경우는 육십 세대는 인천, 육십 세대는 경기, 수도권, 서울 포함해서.
아, 네. 네. 그러니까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은 이 육십 가구 중에서 확률을 노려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천백 개 중에 육십. 네.
그래서 디테일하게 숫자로 분석하기 전에, 어, 아마 첫 분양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으니까, 그럼 인천 당해는 제끼더라도, 어, 서울 경기에서 한 몇 명이 들어올 것 같으세요?
네. 그렇죠. 음. 그 몇만 명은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쵸.
삼만 명 안 될까? 너무 많을까?
삼만 명 계산해도 이게 몇 대 몇이에요?
네. 육십, 삼, 육십 명.
삼만 나누기 육십 해보세요. 오백 대 일이에요.
오백 대.
답이 안 나옵니다.
아, 예.
이게 한 번에 막 만 세대 딱 공급해서 삼만 세대다. 그럼 삼 대 일 해볼만 하잖아요.
네.
근데 단지 단지별로 하다 보니까 뭐 삼만에서 십오만, 이십만까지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특히 하남 교산 같은 경우는 그 마지막 감일지구 마크베르 기억하시죠?
음. 네, 예.
그게 그러면 그 비슷한 급이 들어온다고 봐도 돼요.
경쟁률이 엄청 높았잖아요.
이십만 명이 빡.
음, 음.
그럼 말이 안 되죠.
그래가지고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다 합쳐도 지금 몇백 가구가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신혼희망타운 물량이 워낙 많아가지고.
맞아요. 그 다음에 칠월에 예정된 게 그 위례 청계하고 위례가 있는데 전부 다 그 신혼희망타운 물량이고, 남양주 진접하고 성남 복정 정도만 또 사전청약 물량이 있지만 각각 천이백 세대, 각각 육백 세대.
음. 네. 네, 네. 음.
네, 아무래도 그 삼 기 신도시 인천 계양이지만 성남 복정이 어 약간 분당의 대체 공급으로 부상되면 경기 남비, 남부권 사람들이 또 청약을 많이 들어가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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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성남 복정에. 예.
예, 그래서 삼 기 신도시가 굳이 아니더라도 어, 사전청약 동네 중에 인기가 있는 지역이다 라고 하면 경쟁률은 뭐 수백 대 일은 그냥 기본 넘어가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도 물량이 있고 이제 당첨되실 분이 있으니까 하긴 하는 건데, 그래서 하나하나 그 나머지 물량도 특별공급이잖아요.
음. 네, 네.
특별공급에서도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겠죠. 네.
네, 예, 몇 가구나 나오는지, 내가 어느 타입으로 어떻게 뭐 지원을 해야 될지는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고, 어쨌든 일반 공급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은 경쟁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납입 인정 금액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기자님이 이제 감사하게도 제 거 인용해 주셔서 한번 올려주셨잖아요.
음, 음.
뭐 삼 기 신도시마다 예상 커트라인.
네, 예.
근데 그 컷보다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어.
사월 시세하고 현재 유월 시세하고 뛰었죠.
집값이 올라서?
올랐습니다.
어.
삼 기 신도시는 공공분양이고 정부에서 공급하는 거기 때문에 분양가가 낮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 년 전, 삼 년 전 분양가로 치는데 시세는 계속 높아지니까 이 갭을 메꾸려고 사람들이 마지막 기회다 계속 넣는 거지.
음, 음, 음.
계속 경쟁률 높아지면 어, 어떤 컷이든 무조건 다 높아집니다.
그렇긴 하지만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본인이 가능한 당, 지원해볼 만한 수준인지 좀 판단할 수 있게 좀 금액을 예, 정해드리주세요.
네. 네. 좋아요. 정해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좀 잘 맞추는 편이잖아요.
네, 네. 잘 맞추시더라고요.
<laughs>
인천부터. 네. 이게 당해랑 근데 저기 경기도랑 나눠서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아, 그쵸.
네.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인천은 이제 게-, 계양신도시의 대체가 좀 있어서 그래도 천오백에서 천팔백 정도면 당첨이 되지 않을까.
네. 음. 당해 기준으로.
예, 당해 기준으로요.
네. 수도권은.
그리고 예, 수도권은 사실 인천을 둘러싼 애들이 뭐가 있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강을 건너려면 고양시, 파주시가 나오는 거고 웬만하면 근데 안 건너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인근에서 서울, 강서, 양천에서 좀 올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거 감안하면 한 이천에서 이천이백 정도 되지 않을까.
당첨 가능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아니면 지원해봄직한?
지원은 누구나 가능하니까요. <laughs> 당첨 가능한.
<laughs> 네. 네, 네. 남양주는요?
일단 삼 기 신도시 남양주 왕숙 일, 이가 있잖아요.
네.
인천보다는 전체적으로 한 삼사백은 높여야 될 것 같은.
남양주 인기가 더 높을 것 같다.
예. 네.
네.
그 시세가 형성되는 게 강남부터 시작해서 강동, 미사, 남양주, 다산 신도시 가잖아요. 그럼 다산 신도시하고 비슷한 어, 급으로 보게 되니 그럼 다산까지는 시세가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면, 시세가 십억 넘었는데 분양가는 한 육억 나온다.
음.
그건 거의 반값이잖아요.
네.
육십 퍼센트 가격.
네.
근데 그거에 따라서 청약이 많이 들어올 것 같다는 거죠.
음.
그 청약 가능 인구수가 남양주를 둘러싼 구리, 또 멀리 가면 이제 의정부 양주, 또 밑으로 가면 하남하고 어, 용인, 성남까지 서울을 포함해서 그럼 범위가 좀 더 커져요.
음. 네, 네.
근데 남양주 자체의 인구가 적기 때문에 당일 청약자가 상대적으로 적어요.
음. 음.
근데 그거 감안해서 일단 계양보다는 삼사백 정도 높을 것 같고, 경기 지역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한 이천사백, 이천오백 이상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경기권에서 당첨이 되려면 이천오백 이상은 돼야 한다.
예, 네.
지금 굉장히 당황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네.
이 차가 시월에 있고 삼 차가 십일월, 사 차가 십이월 이래가지고 어쨌든 쭉 보시는 분들이 같이 준비를 할 것 같아가지고.
네.
음.
큰 게 일단 삼 차의 교산이 있잖아요. 백오십 개 기준으로 보면 삼십 퍼센트인 사십오 세대가 하남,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인 삼십 세대가 경기, 오십 퍼센트인 칠십오 세대가 기타 지역.
음.
기타라고 하는 거는 현재 기준으로 경기 육 개월 거주자, 서울, 인천 포함이니까 굉장히 작죠.
음. 네.
아마 이 커트라인은 그 세 개가 나와야 돼요.
하남 당해. 예.
그렇죠. 하남당에는 뭐 이천 원 넘어야 될 것 같고요.
음.
우선 무조건 이천 넘었고요.
음.
경기는 작게 뽑는데 범위가 훨씬 넓어요. 그러니까 수요층이 두터워요.
음.
작게 뽑는데. 그래서 이천팔백에서 삼천까지도 예상은 되고요. 그 다음 기타 지역은 범위는 넓지만 세대수는 많아요.
음.
그럼 여기서 서울에 있는 동쪽에 위치한 분들이 대거 참여한다고 가정했을 때 삼천은 넘지 않을 것 같은데 이천팔백 전후가 되지 않을까.
네. 예.
과천을 제외하고 나머지 일곱 개 삼 기 신도시 중에서는 이 교산이 네, 가장 높은 컷을 보일 것 같습니다.
교산이 가장 높은 컷으로.
그 나머지 뭐 장상이나 부천이나 대장은 이런 데는 더 낮춰도 돼요.
음. 음, 음.
오백에서 천 정도 쭉 낮춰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예.
이게 우선은 사람들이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올해 말까지가 예정치가 나왔고, 예, 안 나왔잖아요.
네, 네. 아직 이후는 안 나왔죠? 네.
그러면 느낌이 뭐냐면 우선 계양으로 스타트를 하고요.
그렇죠. 일단 많이 넣어볼 것 같아요.
예, 일단 덜 넣을 수도 있어요.
음. 아, 오히려?
예, 왜냐면 소위 말해서 모두가 원하는 중심지 아니면 뭐 서울 인, 초인접 이런 것보다도 인천이라는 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분양에 인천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간을 보고 시월달 네, 이 차 때 남양주 왕숙이 입지가 좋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이 차가 시월에 있죠? 음.
이때 엄청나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오히려 처음이라서 조금 눈치 보기를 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예, 간 좀 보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삼 기 신도시를 두고 보기보다 하나하나 뜯어보면요, 그 이 차의 시월달 분양 예정인 거 인천 검단하고 파주 운정, 특히 파주 운정 같은 게 꿀일 수가 있어요.
네네. 어, 어떤 점에서?
예, 일단 이 기 신도시고요. 운정.
네네.
근데 사전청약 대상이 포함됐잖아요.
음.
파주 지티엑스-A가 들어가는 그쪽이 아니라 더 위에 있는 파주 운정 삼 지구예요.
네.
그러면 입지가 더 빠지거든요, 이쪽으로.
그러면 입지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덜 청약하지 않을까. 이 경우에는 파주 당에서는 천만 원 이하 당첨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어,
오히려 이런 게 틈새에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어, 이런 거 꼭 파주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꼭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물량도 천이백 가구면 그 중에서는 그래도 꽤 되는 편이고, 예, 한번 잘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꽤 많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달에 양주 회천 같은 지역도 어, 파주 운정 삼 지구와 비슷한 이제 좀 포지션이다.
어, 네. 음, 약간 틈새 전략을 노려볼 수 있다, 있을 것 같다.
맞습니다.
그리고 많이 질문하시는 게 있어요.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나 뭐 신이타에서 이제 거주 요건 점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사전 청약을 기준으로 하는지 본 청약을 기준으로 하는지 이걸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더라고요.
사전청약 기준대로 보겠죠. 예.
네, 본 청약이 아니고 사전 청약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점수는 계산을 하시되 당해 거주 요건을 일단 채우지 않았더라도 본 청약까지 채울 수 있다면, 어, 당해 지역으로 접수는 가능하다.
네. 네, 맞습니다.
예, 하지만 가점은 사전 청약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한다. 오, 이거.
네. 그리고 만약에 어, 이 년 채우지 못했어요, 본청약 기간까지.
핵, 예. 예.
그러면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그래서 좀 출구를 열어준 게 다른 민영 아파트에 당첨이 돼도 인정된다.
음. 아, 지원이 가능하다.
예.
예.
그렇게 해도 해지를 좀 하는 편이 좋죠.
그러니까 사전청약으로 당첨이 된다고 해도 다른, 어, 본청약 일반 공급의 특별공급 지원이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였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해지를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또 많이 여쭤보시는 게 거주기간을 이 년을 채웠다면 본청약 당시에 그 지역에 안, 거주하지 않아도 되는가, 이걸 엄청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아직까지는 결론이 안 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여쭤보시니까 예치금이나 선납금 이런 거, 그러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당일에 넣어도 되는지.
그 예치금은 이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당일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험상으로는 그 은행 시간이 끝날 때 전까지, 네, 그 데이타임, 그래서 보통 네 시까지겠죠.
네. 네, 네. 네. 음.
예, 그 전까지 예치금 하시고 이제 은행 직원 확인하셔서 인정이 됐는지 확인. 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미리 준비하는 게 낫잖아요.
음.
전날까지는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